인구 고령화에 코로나19 사태까지 겹치면서 농촌은 심각한 일손 부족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농가들 입장에서는 노동력 절감이 절실한 상황이다 보니 적게 심어도 수확량은 비슷한 드문모 심기가 주목받고 있는데요. 생산비를 줄여 농가 소득 향상에도 기여해 농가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김하은 기자입니다.
드문모 심기에 농가들의 관심이 뜨겁습니다. 농협경제지주 자재부에 따르면 지난해 드문모 심기 추진 농협은 18곳뿐이었지만 올해는 58곳으로 늘어났습니다. 선제적으로 드문모 심기를 도입한 전북 김제시 백산농협에선 지난해 드문모 심기 재배 면적이 약 458헥타르로 4년 전과 비교해 15배 이상 늘었습니다. 드문모 심기는 모를 드물게 심는다는 뜻으로 관행농법에선 보통 3.3제곱미터당 80주를 심는다면 드문모 심기에선 50주에서 60주 정도로 모를 줄여서 심습니다. 모판에는 볍씨 파종량을 늘리고 논에는 간격을 넓혀 옮겨 심기 때문에 같은 면적이라도 모판이 적게 듭니다.
드문모는 일반 이양 재배하고 유사하지만 모판수를 3분의 1로 줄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영농 기술이고요. 생산비 절감 효과, 노동비 절감 효과가 크기 때문에 앞으로 농가에서 크게 재배 면적이 늘어날 것으로 예측하고 있는 재배 기술입니다.
필요한 모수가 줄고 모판 역시 줄어들어 그만큼 노동력과 생산비 절감 효과는 뛰어납니다. 농촌진흥청에 따르면 드문모 심기의 육묘 이양 비용 절감 효과는 1000제곱미터당 64,100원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확실히 생산비 절감은 그건 얘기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탁월합니다. 생산비가 지금 이양 작업만 봤을 때 3분의 2 정도가 절약되는 건 누구나 다 그것은 인정하는 부분이니까요. 저희 지역에서는 확실히 생산량은 좀 많습니다.
모의 수가 줄면 수확량도 줄 것 같지만 관행농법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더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지난해 전북 익산시 농업기술센터가 진행한 수량 분석 결과 1000제곱미터당 관행농법은 460kg을 수확하는 데 그쳤지만 드문모 심기는 최대 511kg을 수확했습니다. 드문모 심기를 통한 생산비 절감은 농가 소득 증대에도 긍정적 영향을 끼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농협경제지주가 전북 김제시 백산면에서 드문모 심기의 기대 효과를 분석한 결과 백산면 전체 경지면적 840헥타르 기준 관행농법 대비 총 15억 3,300만 원의 소득 증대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생산비는 아끼면서 소득은 늘릴 수 있어 농가들도 도입에 적극적입니다.
모를 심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특히나 모판을 옮기고 하는 작업들이 상당히 힘이 많이 드는 작업들인데 그 모판 수를 한 3분의 1가량으로 줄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획기적인 일인 것 같아서 저희들도 적극 도입을 해야 될 것 같고.
적게 심어 노동력은 줄이고 많이 수확해 농가 소득은 늘리는 드문모 심기. 일손 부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농촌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NBS 뉴스 김하은입니다.